언니 노래 듣고 위로 많이 받았어요. 웬일이야. 근데 위로를 들었다는 건 너무 기쁜 일이지만 우리 다 같이 힘든 일 없길 늘 서로 기도해주기. 부산 KBS홀에서 봤는데 노래 너무 잘 끝난 건가요? 노래 너무 잘 <laughs> 끝난 건가요? 노래 너무 잘 했다는 거겠죠? 네. 팬사인회도 하나요? 팬싸도 지금 한 2번 열었었습니다. 네. 귀여운 숫자죠. 2번. 언니 화이팅 해주세요. 화이팅! 대만 팬들이 왔어요. 헉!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언니 노래 들으면서 많이 울었어요. 아, 왜 울어? 울지 마. 진짜 안 울었으면 좋겠어. 하지만 감동받았다니 그 자체로도 이미 감동이에요. 어, 뭐야? 어? 이게 뭐야? 이거 어떻게 꺼요? 어, 뭐야? 깜짝이야. 깜짝 놀랐네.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? 그냥 댓글창만 이렇게 했는데? 지금 렌즈 못 끼신 거예요? 저 렌즈 아무것도 안 꼈어요. 오늘 생눈이에요. 이번 콘서트 때 조제 들을 수 있나요? 조제? 어떻게 추가해봐라. <laughs> 생각해볼게요. 아이고, 박혜원 누님 노래 듣고 저번 주 아버지께 간이식 해드리고 어제 퇴원했어요. 속 안 좋을 때마다 들었는데 많이 많이 힘이 되어서 정말 감사하고 쭉 노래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너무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너무 너무 대단하시고 또 너무 또 아버님께서 정말 너무 그 심정이 어떨지 감히, 하지만 너무 대단한 일 하셨어요. 근데 그 와중에 제 노래를 들어주셨다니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참 마음이 훈훈하면서도 또 걱정도 되고 그러네요. 건강을 얼른 회복하시길. 방금 밥 먹었는데 왜 배고프죠? 그거는 나도 그래. 방금 밥 먹었거든요? 나도 그래. 배고파.
와, 라이브를 보다니. 그러니까요. 제가 심심해서 라이브를 다 키는 날이 오다니. 종종 킬게요. 자주 켜야겠다. 좋은 노래 불러주셔서 감사해요. 제가 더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 놀면 뭐하니 WSG 편 몰아보고 있는데 마침 라방을 켜주셨네요. 어머. 이런 인연이. 언니 저녁 안 먹어요? 저녁 먹었어요. 먹었는데 너무 배고파. 먹어도 배고파. 라방 첫 참여요. 감사합니다. 노래하는 가수 흰이다. 와, 감사합니다. 와. 요즘 너무 힘들었는데 노래 듣고 위로가 됐어요. 힘든 일 다 없어져라. 크레이지 아케이드 디즈니 닮음? 디즈니? 디즈니가 뭐지? 한번 검색해볼게요. 크레이지 아케이드 디즈니. 꽤나 귀여운데? 마음에 들어요. 비오니 따뜻한 거 드세요. 그러니까 비 와서 지금 굉장히 날씨도 꾸리꾸리하고 제 기분도 꾸리꾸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혜원님 뮤지컬은 좋아하시나요? 그럼요. 뮤지컬도 너무 좋아합니다. かわいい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恥ずかしいです。 <laughs> 얼굴이 좀 변한 것 같다고요? 살이 빠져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랬나봐요. 시험 기간인데 공부하기 싫어서 들어왔어요. 물론 그런 마음 너무 잘 알죠. 하지만 가야 합니다. 시험 공부하러. 가셔야 해요.
언니 JK Out 유튜브 보고 왔는데 너무 좋아요. Let Me Out 너무 좋고 다 좋아요. 아, 감사해요. 저 그때 진짜 완전 뚝딱거렸는데 모니터 하면서 너무 뚝딱거리는 내 모습이 사실 너무 창피했어요. <laughs> 아, 열흘 후에 기말이에요? 세상에. 세상에 얼마 안 남았네. 장맛비에 희니 라방이라니 너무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진짜 빗길 조심하세요. 혹시라도. 지금 7시 30분. 퇴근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조심하시길. 피부가 왜 이렇게 좋으시나요? 이게 지금 조명을 내리받고 있거든요. <laughs> 조명의 힘을 받고 있습니다, 지금. 언니가 너무 예뻐서 못 가겠어요. 거짓말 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, 타이완 팬이래요. 파이팅! Thank you. 파이팅! 조심조심. 그래요. 장맛비는 조심조심. 흐흐. 안녕하세요. Love in Seoul 커버 너무 좋아요. 감사합니다. 몇 번을 엔진했는지 몰라요. <laughs> 세상에게서 도망쳐 run on. 감사합니다. 살 너무 빼지 마요. 아, 아직 목표치가 남았기 때문에 열심히 운동할 거예요. 나와줘 끝까지 가줘 my lover. 스페인에 계신 팬분이 안녕하세요. Tell me 안녕하세요라고. <laughs> 26개월 아들이 태교로 들어서 그런지 엄청 좋아합니다. 어머! 어머! 태교 때 제 음악과 함께 했다니. 영광입니다. 안녕하세요. hynnim 1g이라도 사라지시는 거 저 반대입니다. 그 반대를 반대하겠습니다. 전 사라져야겠습니다. <laughs> 고등학생 때 대학 붙고 혜원 언니 콘서트 갈 날만을 기다렸는데 열심히 공부했는데 드디어 올해 첫 콘서트를 가네요. 너무 기대돼요. 와! 대학 붙고 콘서트 오는 거예요? 아, 응? 왜 자꾸 켜져? 너무 축하해요. 혹시 용기가 되신다면 객석에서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 저 지금 왔는데 밥하러 또 가야 해요. 아, 지금 딱 밥 준비하셔야 될 때긴 하죠. 누나 나이에 비해 너무 동안인 것 같아요? 응? 나 몇 살로 보이는데요? <laughs> 응? 내 나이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은데? 아, 아닌데? 콘서트 날에 봐요. 저 가요 콘서트. 감사합니다. 우리 콘서트 날에 또 만나요. 소리 지르면 필터 나오는 것 같음. 아! 근데 난 왜 댓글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왜 갑자기 필터가 왜 그런지 모르겠네? 언니 아직도 고등학생으로 보여요. 아, 이건 진짜 거짓말이다. 이건 진짜 거짓말이다. 나 기분 좋게 하려고. 긁히셨다. 약간 좀 긁힌 것 같아요. <laughs> hynnim 19살 아니셨어요? 아, 왜 그래요, 진짜. 기분 좋게. <laughs> 안녕하세요. 불후의 명곡 사랑하네로 입덕했어요. 그날의 소름을 잊지 못해서 콘서트 갑니다. <gasps> 진짜요? 감사합니다. 꽤 오랜 시간 저를 계속 저의 활동을 함께 해주고 계셨네요. 감사합니다.
민증 검사 아직 받죠? 전 민증 검사를 할 일이 없어가지고 술도 안 마시고 이래가지고 그렇습니다. 살 엄청 빼신 건가요? 근데 막 엄청까지 뺀 것 같지는 않은데 좀 빠져 보이나요? 3년 전 발라당 페스티벌에서 처음 들었는데 너무 팬 됐어요. 감사합니다. 저는 그날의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저도 그때 이후로 발라당 페스티벌의 팬이 됐습니다. 너무너무 좋았어요. 그때 제가 발라드 신곡이 나와가지고 처음 이제 첫 라이브를 들려드린 날로 기억을 하는데 너무 떨렸어요. 블루버드 요즘 자주 들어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 너무 팬이에요. 노래 너무 좋아요. 언니 너무 예뻐요. 감사해요. 혜연님, 시든꽃에 아직 물을 주고 계시나요? 8년째 주고 있습니다. 8년째. 어떻게 된 거야? 8년째 주고 있어요. 저도 지방에서 지난번 서대문구 소극장 콘서트 직관했는데 너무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. <gasps> 감사해요. 그때는 약간 소극장 콘서트라 소극소극 했어요. 근데 이번에는 굉장히 대극장 콘서트라 대극대극 할 거예요. <laughs> 미안합니다. 네, 재밌을 거란 얘기입니다. 그때 그 순간 그대로 불러주세요. 기다림의 끝은 기적이 되고 기적 같은 우리 운명처럼 서로를 알아보고 그렇게 눈앞에 서 있죠. 우리 사랑했던 우리 다시 만나 그때 그 순간 그대로 사랑했고 사랑할 거니까. 언니, 저는 필리핀의 열렬한 팬이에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 끊겼나 잠깐? 잠깐 끊긴 것 같아요. 전 또 다른 일정이 있어가지고 일정 준비하러 가겠습니다. 음색이 더 좋아지셨네요. 아유, 이런 너스레. 감사. 지금 비 오는 날이라 연결이 자꾸 끊기네. 다음에 킬 때는 조금 더 잘 연결이 될 수 있기를. 저는 이만 갑니다. 안녕.